아, 우리가 이번 장을 통해서 가나안 정복을 위한 실질적인 준비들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염병이 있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또 많은 사람들이 염병을 통해서 죽게 되고, 또 뒤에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 문 앞에서 인구를 다시 조사하게 됩니다. 일 차 조사, 그러니까 정확히 삼십팔 년 전에 일 차적으로 조사했던 인구조사, 그리고 이번에 하는 이 차 인구조사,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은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두 번의 인구조사를 하게 됩니다. 왜 조사를 했는가? 오늘 우리가 여러 기록들이 있는데, 왜 조사를 했냐 하면 전쟁에 나갈 준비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그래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니라. 전쟁을 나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 이유가 있다 한다면 우리가 내일 봐야 할 본문이다마는 오십삼 절에 그래요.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인구수를 계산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어, 나누어 줄 기업을 이렇게 어, 구역을 정하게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인구를 조사하게 되는 겁니다. 인구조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인구가 그렇게 많이 변하지 않았다는 거죠. 일 차에 조사할 때는 어, 몇 명이었습니까? 일 차 때는 어, 육십만 삼천오백오십오 명이었대요. 이 차에서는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에요. 그러니까 불과 한 천팔백 명 정도만 줄었을 뿐 인구는 그대로 이렇게 있었던 거죠. 많은 일이 있었죠. 삼십팔 년 동안 광야에 있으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이십 세 이상의 인구는 거반 다 죽었고, 그리고 또 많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땅이 갈라져서 죽기도 하고 염병으로 죽기도 하고 여러 잘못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수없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시고 순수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만 남겨놓으신 거예요. 생각해보면 인구가 그냥 막 반토막도 안 날 것 같고 완전히 다 쪼그라들 것 같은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신실하게 도우셨던 거예요. 그 인구가 줄어들지 않고 그대로 하나님의 순수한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키우시고 양육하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겁니다.
이 차 인구조사는 광야 사십 년 마치고 가나안 입성을 앞에 둔 인구조사이기 때문에 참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름도 많고 종족들도 많고 계산해야 될 숫자도 참 많아요. 근데 이것을 창세기 사십구 장에 있는 그 야곱의 축복했던 종족, 그 부족, 그러니까 자기 자손들을 야곱이 축복하게 되는데 그 축복과 비슷하게 맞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첫째 유다 지파와 그 깃발 안에 진을 쳤던 스불론과 잇사갈 지파의 인구는 모두가 다 증가하게 되죠. 유다 지파는 일 차 인구조사 때처럼 가장 많은 인구수를 나타냈어요. 왜냐하면 유다는 야곱으로부터 가장 큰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죠. 유다 지파와 그 함께 깃발 안에 모인 다른 지파 모두가 다 그리스도와 그 깃발 안에 모인 축복받는 자들을 상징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야곱의 축복의 유다 지파에서는 많은 인구수가 증가하게 된 거죠. 둘째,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가 있어요. 이게 참 여기도 좀 특이한데, 므낫세 지파는 인구수가 현저하게 증가했어요. 근데 에브라임 지파의 인구수는 현저하게 감소하게 됩니다. 므낫세, 므낫세가 형이고 에브라임이 동생이에요. 근데 야곱은 축복할 때 어떻게 축복했어요? 에브라임에게는 오른손을, 그리고 어, 그 므낫세에게는 왼손으로 이렇게 축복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므낫세, 왼손으로 축복받는 므낫세가 인구가 아주 현저하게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 말은 무슨 의미냐면 에브라임 지파는 광야 사십 년을 거치면서 스스로 축복을 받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교만하여져서 광야 생활 중에 많은 징계를 받은 지파가 바로 에브라임 지파예요. 야곱이 축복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 축복을 이루시고자 성취하고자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광야 기간에서는 하나님께서 축복이 아니라 이렇게 인구수를 줄게 하신 거죠. 그 이유는 분명히 신앙생활을 신실하게 하지 않은 거예요. 먼저 그리고 또 더 많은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에브라임 지파는 인구가 많이 줄어서 마치 후에 인구가 적어가지고 어떻게 어, 마음을 할 수 없을 만큼 이렇게 줄어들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브라임 지파에서 여호수아와 같은 그 모세를 잇는 지도자를 세워주시게 됩니다.
결론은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 또 많은 은혜를 누리게 되고 축복도 받아요. 그런데 스스로 교만하고 자고하여서 하나님의 이 축복을 끝까지 끌고 가지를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셔요. 한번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축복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처음부터 자고하지 않도록, 교만하지 않도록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나를 축복하신 하나님을 분명히 깨닫고 삶을 충실하게 살아야 하는 거예요. 지금 그, 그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또 하나 시므온 지파, 큰 지파 중에 시므온 지파가 있는데 시므온 지파는 인구 감소가 됐어요. 인구가. 왜 그랬을까요? 시므온 지파는 창세기에 보면 세겜 사람들을 잔혹하게 살인했던 경험들이 있죠. 그 뒤로 야곱의 저주를 받아요. 창세기 사십구 장 오 절부터 보면 야곱이 시므온 지파를 저주하거든요. 그러면서 가나안 그 광야를 지나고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시므온 지파는 인구가 아주 현격하게 감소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왜 인구수의 숫자가 중요하냐면 이것은 신앙의 어떤 기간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래요. 뿐만 아니라 신앙의 깊이를 상징해요. 또 하나는 신앙의 안에서 사단의 권세를 어떻게 잘 이겼는가 하는 생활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과 신앙 안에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을 사는데 그 삶을 늘 충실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하며 살아야 하는데 늘 스스로 자고하고 죄 짓고 그리고 용서받을 수 없는 수많은 일들 속에서 스스로 이렇게 작아지고 짜부라지게 되는 거예요. 이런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가나안 땅은 준비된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인구조사를 보며 어떤 종족이 얼만큼이었고 얼마나 크고 어떻게 되었는지를 잘 모르지만 이것을 읽는 후배들이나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인구의 변화를 아주 민감하게 생각했을 거예요. 아, 저 지파는 지금 작아졌구나. 저 지파는 지금 커졌구나. 저 지파는 야곱의 축복으로 하여금 흥하고 있구나. 저 지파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음에도 자고하여서 스스로 교만에 빠졌구나 하는 것들을 세밀하게 읽어냈을 거예요. 그 일들을 통해서 가나안 땅은 지금 현재 내가 준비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준비의 시간들이 모여져서 만나게 되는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을 모두가 다 깨닫게 되는 겁니다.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다시 인구를 조사하게 했어요. 싸워서 이길 만한 자들이 몇이나 됐는지를 하나님이 보고를 하신 거죠. 보시고 하나님께서 재편성하여서 가나안을 정복하게 하신 거예요. 그 조사된 사람이 누구냐는 거죠. 조사된 사람은 하나님의 순수한 사람들이에요. 이십 세 이상은 이미 다 죽었고, 그리고 죄 지어서 흉악한 사람들도 다 죽었고, 그리고 거기 있는 사람들은 아주 순수한 사람들, 순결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그 사람들만 데리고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전쟁을 앞에 놓고 있어요. 영적 전쟁뿐만 아니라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단의 유혹, 그리고 음모, 이 수많은 것들과 다 싸워야 돼요. 그때마다 약하여지거나 연약해져서 포기되거나 그리고 져버려서는 안 되죠. 마지막까지 우리가 성취해야 될 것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믿음의 여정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겁니다. 한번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한번 우리를 축복하시고 은혜를 허락해 주시면 그것을 끝까지 붙들고 갈 수 있는 신앙의 모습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오늘 육십만 명이 넘었다는 거예요. 전에 죄를 지어서 살았던 세대들이 다 죽고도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남겨놓으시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땅의 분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우리가 살았던 이야기들을 분명하게 상급으로 나누어 주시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담겨진 여러 의미들을 우리가 알고 열심히 주를 위해 충성하며 사명을 감당하며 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분깃으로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여정은 오늘 하루가 우리가 앞으로 만나야 될 가나안 땅을 위한 준비의 하루고, 우리가 천국을 준비하고 있는 하루가 오늘의 하루래요. 그냥 다음에 하지, 시간 있을 때 하지, 적당할 때 하지, 이런 생각을 가지면 결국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예비해 놓으신 천국도 소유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늘 인구조사 우리가 길게 여러 이야기들을 함께 읽었습니다마는 인구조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자기의 순수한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이시려고 준비하고 계셔요. 준비된 사람들을 통해서 땅의 분깃을 나누어 주려고 하시고, 뿐만 아니라 이 과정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다 가나안을 약속받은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가다가 포기되거나 연약해지거나 넘어져서는 안 되고 끝까지 주님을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 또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시고자 하시는 귀한 일들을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묵묵히 감당해내는 거예요. 어떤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가는 삶은 예비해 놓으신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귀한 축복을 약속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때마다 많은 대적자들이 있을 거예요. 사단의 유혹들 잘 이겨 싸워가지고 끝까지 천국을 성취해야 할 것이고, 또 성도 간의 많은 일들을 통해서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 우리를 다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단의 권세들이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을 다 이기고 성도 간에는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더 열심히 주를 섬기고, 또 외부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 위해서 늘 묵묵히 교회의 사명을 이루어 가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겁니다. 생각해 봤어요. 가만히 묵상해 보니까 나는 어느 종족에 해당될까 하는 생각을 잠깐 해보게 됩니까? 됩니다. 나는 내가 집안에서 장자이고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오래되었고 내가 어떤 자격이 있어서 어느 지파쯤 될 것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그러니까 혼자 상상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뒤에 어떻게 됐을까 하며 성경책을 막 찾아보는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가다가 다 포기되더라는 거예요. 안타까운 일이지만 축복을 받았던 많은 사람들이 다 짜부라지더라는 거예요. 왜 끝까지 믿음과 신앙을 지키지 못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오늘 하루를 충실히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오늘 아무것도 아닌 날 같잖아요. 근데 오늘 하루가 내가 천국에 들어가는 중요한 하루라는 것을 늘 알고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함부로 해서도 안 되는 하루고 쉽게 살아서 살아야 되는 하루도 아니고, 그리고 다른 여러 일들을 통해서 내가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하루가 아니라고요. 그 하루하루가 성실히 사는 그 하루가 우리에게 마지막 예비해 놓으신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신앙의 삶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 내가 알지도 생각하지도 못할 그 죄 속에서 하루를 보내지 않도록 하나님 늘 깨어있게 해주십시오. 시간이 막 지나가는데 그 지나가는 시간 속에 그냥 휩쓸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천국을 바라보는 시선을 좀 주십시오. 그 시선을 가지고 하루하루 충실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천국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믿음과 신앙으로 오늘 하루를 신앙 안에서, 믿음 안에서 신실한 하나님의 종들로 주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믿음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그런 삶으로 말미암아 마지막 예배해 놓으신 귀한 천국을 다른 사람들은 다 가다 포기되고 다 짜부라들었는데 우리만은 늘 주님을 바라보며 전진하여 주의 귀한 축복을 소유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